2024년 5월 10일 오늘의 운세. 쥐띠 넓은 시야와 안목이 필요한 날입니다. 소띠 아이디어와 재치가 넘치는 날이에요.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표현하세요. 범띠대로 주고 말로 받게 되는 날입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배로 돌려받을 거예요. 토끼띠 자신의 기대만큼 결과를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도 노력한 만큼 보람은 있을 거예요. 용띠 다른 사람과의 약속이나 모임에 좋은 날이에요. 뱀띠 행동을 먼저 해야 할 때가 있고 먼저 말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말띠 일이나 공부가 손에 잡히지 않는 날입니다. 이동운은 좋으니 가볍게 드라이브라도 즐겨보세요. 양띠 부정한 돈이나 남의 물건을 탐하지 마세요. 지금은 괜찮아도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원숭이띠 자신의 분수에 맞게 행동하세요. 만족함을 알면 걱정이 없을 거예요. 닭띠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잘 다스려야 하는 시기입니다. 개띠 시시비비는 확실히 가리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이유 없이 늘어지는 날이에요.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어지는 하루입니다.